80년 군생활. 화약 냄새를 좋아하는 꽁의 모습을 보며 국방부 시계가 돌아가고 있음을 느끼던 시절, 예비군 주변 부대 등에서 사격하러 오면 더욱더 바빠지는 날, 최초 표적 254호 왓 넘어가고 서있는 표적들, 사격 끝난 사수는 탄피 찾아 헤매고 254호 뒤편의 흙 언덕에는 총알들이 피 흘리며 어울려져 있지. 우린 그걸 모아 술 한 잔으로 시름을 때우고 PX 막걸리 큰 빨간 통 일일 두 통 소비. 그 옛날 전우들 청춘들이 이제 할아버지들 되었겠지? 뿔이 부러졌네요. 무슨 나무인지도 모르지만 아직도 생생 썩지도 않고 왁스칠 한 것도 아닌데. 물이 너무 좋아 아리도록 시리고 맑은 물 악이 바치도록. 슬픈 유격장 기억이지만 좋은 기억을 쓸려 한다. 상과장님의 명을 받들어 일종개와 함께한 백운산 더덕캐기. 난 더덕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유격훈련에서 제외되는 기쁨만으로도 훈련장 옆 계곡에서 동료들과 더덕 씻고 있는 장면이네요. 그 불안은 바이바이. 군 된장에 쌀 반합을 챙기고 고우고, 아, 산이 부른다, 더덕이 부른다. 가져간 쌀은 민가로 내려와 술로 바꾸고 더덕에 대해 묻고 하여간 많이 캤다. 그중 제일 큰 가운데 심이 박힌 하나는 잘 모셔두고 휴가 나와서 그 유명한 더덕주를 담그었지요. 제대 후 기념 오픈. 우, 그냥 소주임. 형님이 꿀꺽.
흐르는 계곡물에 잘 씻어서 군 된장에 쿡 찍어 한입 베어물면 아삭하며 씹히는 감촉 지금도 좋다. 자잘한 것은 상과장님께 상납하고 동료들과 나누어 먹고, 상과장님 내일은 더 큰 거 많이 단결. 아직도 그곳에 못 가본다. 오줌도 안 눈 것 같다. 대대에 내려와서 간 두 번째 유격훈련. 졸병은 종이필터 담배 화랑, 경비소대 고참은 솔 담배. 엄지와 검지로 화살하게 쥐고 마지막 한 모금까지 피운다. 피운 담배는 화랑. 지금 사이즈의 긴 화랑. 그 다음이 한산도 은하수. 난 그걸로 마친 기억. 감사합니다. 어언 40년 기억 속의 세포 하나 둘 깨워 주저리 주저리 써본다. 왜냐고? 그냥.